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부터, 오늘부터는 아니지, 그치. 그러면 <laughs> 바로 어제 이어서 삼형식하고 사형식 배워볼 텐데요. 우리가 삼형식 먼저 배워보기에 앞서서, 음, 우리가 삼형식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삼형식은 단어가 몇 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단어. 단어가 보통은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 나오니까 세 개 나온다 생각하잖아. 그렇죠. 세 개 나온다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왜 항상 슬픈 예감은 맞지? 그치. 그래서 세 개가 나오진 않아요. 그래도 일단 형태를 배워볼게요. 아니요. 오, 음. 이 형식 쓸 뻔했어. 자, 완전 타동사거든요. 자, 일단 완전하다는 건 보어가 필요 없다는 거고, 타동사라는 건 목적어가 필요하다는 뜻인 건 제가 예전에 한 번 더 말씀드렸죠. 요거는 뒤로 하고, 삼형식이 여러분 사실은 제일 쉬워요. 제일 쉬워. 왜냐면 이런 형태를 우리는 가장 많이 봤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아니면 좀 어색할 수준으로 우리는 이거, 이 문장 구성에 너무나 친숙해져 있어요. 어, 어렵다니. 이렇게 써서 그렇죠. 자, subject, 주어, 동, 목이잖아요. 자, 목적어에 올 수 있는 건 뭐가 있죠, 여러분? 목적어는 아시겠지만, 어, 명사밖에 오질 못해요, 여러분. 명사밖에 못 와요. 즉, 더 쉬운 거죠. 이 형식은 명사랑 형용사가 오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근데 삼형식은 명사밖에 못 온다니까? 손가락이 왜 말을 안 듣니? 아침이라 그러니? 어, <laughs> 삼형식은, 삼형식은 여러분 진짜야. 너, 너무 쉬운 거야. 너무 쉬운 거. 내가 봤을 땐 삼형식이 전 제일 쉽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예문을 볼게요. 우리가 단어 세 개만 나온다 생각하니까 일단 세 개짜리로 해야겠죠? 세 개짜리로. 어떻게 할까? 음. 음. 그래. 나는 좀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음. 우리 엄마, 우리 엄마. My mom Bakes cake. 자, 여기서 이건 너무 쉽잖아요, 그쵸? 보이시죠? 보이잖아. Subject, verb, 그리고 목적어. 자, 여기서 목적어를 설명을 한번 아주 쉽게 해드릴게요. 자, 주어는 항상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주어는 그냥 일단 생략하고 이거 먼저 볼게요. 동사와 그리고 목적어가 있죠, 여러분. 목적어. 자, 동사의 의미를 한번 볼게요. 동사 무슨 의미죠, 여러분? bakes, bake. Bake 무슨 뜻이에요? Bake. Bake는 굽다라는 뜻이죠, 굽다. 뭐, 즉, 제빵을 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사실은. 뭐 빵 같은 걸 굽다 이런 뜻이에요. 케이크 빵 같은 거를. 여기에 목적어를 볼게요. 자, 여러분. 케이크를 굽죠, 여러분. 누가? 우리 엄마가. 그래서 이 동사라는 행위를 받아주는 게 목적어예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좀 헷갈리시나? 봐봐. 그러면 내가 bake라는 동사를 썼어. 케이크를 빼볼게요. 어, my mom bakes. 어, 어떤 거 할까? A bed. 여러분, 엄마가 침대를 구울 수 있을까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명사는 오되 이 동사와 어울리는 명사만 오면 되는 거예요. 그쵸? Bed는 누가 봐도 obviously 오면 진짜 말이 안 돼요. 아니, 엄마가 어떻게 요술, 요술 부리는 것도 아니고 침대를 bake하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안 되죠? 근데 아까 케이크였죠. 근데 bakes cupcakes. 엄마가 컵케이크 굽는 건 말 돼요, 안 돼요? 말 되죠. 그래서 어려운 건 하나도 없대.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이 앞에 있는 동사에 어울리는 object, 목적어만 넣어주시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 그쵸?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음. 자, 요거는 그러면 일단 개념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됐을 거예요. 목적어라는 건 동사라는 행위를 할 수 있는, 동사라는 행위를 받을 수 있는 목적어가 오면 됩니다. 자, 우리 엄마가 나를 bake하는 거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우리 엄마가 키보드를 bake하는 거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에 어울리는 목적어만 갖다 주시면 되는데 목적어는 어떤 품사다?
명사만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삼형식은 사실은 다 이해하신 거예요. 다 이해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왜 삼형식에서 그렇게 헤맸을까? 우리는 삼형식을 배울 때 항상 삼형식에서 수동태 바꾸는 거랑 그리고 사형식으로 바꾸는 거랑 이런 걸 함께 배워서 그래요. 그쵸? 음. 그건 일단 사형식을 배워놓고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왜냐면 한 번에 쭈르르 가는 게 제일 좋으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삼형식 예문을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그래, bake는 누가 봐도 맞아요. 구워지는 것밖에, 요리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그쵸? 그러면 뭐랄까요? 이번에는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그는요, 그는 청소를 합니다. 어디를? 자, 그는 그의 방을 청소해요. 자, 이건 누구의 방이겠어요? 이 사람의 방이겠죠? 그쵸? Clean, 동사, 청소하다. 자, 방이 너무 지저분한 거야. 너무 개판 오 분 전인 거죠. 그래서 그는, 그는 그의 방을 청소합니다. 근데, 자, 그럼 그가 그를 청소, 그를 씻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이 대상을 보면 그의 방을 씻는 거잖아요. 아, 청소하는 거죠. 씻는데. 어, 청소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죠. 즉, 동사를 받는 거. 동사가 뭐 하는 거죠? 청소하는 거죠. 청소하는 것. 청소하는 대상. 자, 여기서 예를 들어 그가 샤워를 한다 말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He washes himself 하면 되겠지, 제기. 그는 스스로 몸을 씻는다. 스스로 씻는다 라는 얘기 할 거면 he washes himself. 어, 얘가 일곱 살짜리인데 스스로 샤워를 하네? 그럼 기특할 수도 있잖아. 어른이 아니라 애기가 자기 스스로 씻는 거면 기특하잖아. 그쵸? He washes himself. 이래도 되는데 일단은 자, 씻김을 당하는 대상. He washes his dog 하면 뭐야? 그의 애완견을 자기가 샤워시키는 거잖아요. 즉 여기는 동사의 그 동사가 행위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행위를 받는 대상, 그리고 이 행위를 하는 사람이 주어인 거죠. 행위, 자, 동사가 행위. 그러면 이건 뭐예요? 행위 대상이죠.
자, 여기까지는 헷갈리는 거 이제 없으시죠, 여러분? 없으시죠? 헷갈리시나요? 헷갈리지 않겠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헷갈리는 이유는 뭐예요? 과거형과 미래형 때문인데, 자, he 여기에 청소를 할 거야 이제 청소를. 그러면 he will clean, 이거 s 빼야겠죠? will 넣으려면. 음. He will clean his room someday. 이런 뭐예요? 언젠가 그는 그의 방을 청소를 할 거래 라는 거죠. 언젠간 할 거래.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간 할 예정이래. 된 거죠. 그리고 그는 이미 엄마한테 욕 먹고 이미 청소했어. He cleaned his room. 청소를 이미 했어. 무엇을? 그의 방을. 누가? 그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쵸? 항상 주어를 어, 채야겠다. <laughs> 항상 주어를 그는 똑같잖아. 한국말도 주어는 제일 먼저 와요, 여러분. 그는 그의 방을 청소한다, 청소할 것이다, 청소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걸 그냥 한국말로 한번 써볼까? 자, 똑같이 그는 내려오죠. 그의 방. 요거를 조금 하이라이트 해주자면 을, 을, 그죠? 목적어는 을 청소했다. 아, 청소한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좀 빼먹은 게 뭐냐면 현재형을 쓰려면 he cleans his room every day 뭐 이런 걸 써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현재형을 어, 조금 어색하지 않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삼형식 먼저 하고 있고요. 이제 요 정도면 삼형식은 이해가 되신 것 같아서 사형식 한 다음에 어, 능동태, 수동태, 사형식까지 쭈루루, 사형식 변환까지 쭈루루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형식을 안 배우고 바, 바로 바꿀 순 없잖아. 그죠? 음.